대통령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일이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받아들입니다.
요즘 국회가 막말 논란 때문에 그렇게 시끄럽다면서요? 아, 뭐 막말 나온 게 한두 번인가 새삼스럽게. 그래서 뭐요? 뭐라 그러는데? 뭐 때문에 쟤들이 저렇게 기세등등 난린데? 응?
만주국의 귀, 귀태 박정희와 기시 노부스케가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귀태의 후손들이 한국과 일본의 정상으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과 아베 총리입니다.
어머 세상에, 정말 그런 말을 했어요? 귀티 말고 귀태? 박정희 정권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시대라고? 빙고, 맞는 말인데? 그게 왜? 뭐가 막말이에요? 어, 혹시 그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서 역정내고 막 그러신 건 아니시고요?
고객님, 다, 당황하셨어요?
아, 고객님, 여기서 뜻하는 귀태는요, 일왕에게 혈서로 충성맹세했던 일본인, 그것도 일제시대 독립군 죽이는 일본 장교셨던 아버님을 지칭하시는 말 절대 아니고요. 쿠데타로 정권 잡은 아버님께서 일본 메이지 유신 베껴서 만들었던 유신 독재 시절, 그 시절이 바로 귀태다 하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요? 뭐 한 번 더 해줘? 이건 뭐 외국어만 하시고 순 한국말을 못하시나? 응? 아니 그리고 솔직히 난 좀 그렇다. 새누리당이 지금 막말 어쩌고 하고 이런 거 좀 부끄럽지 않나요? 새누리당님들 완전 막말 전문가분들이잖아요. 뭐 뭐 뭐 귀태가 막말이어서 무서웠죠? 응? 어디서 청순한 입인 척 앙큼 떨고 오바지릴까? 어디 한번 욕누리당 계보 쫙 그냥 읊어드려요? 어? 그러니까 대체 왜 이렇게 오바냐고요? 아, 이 모든 게 또 정원이 때문에?
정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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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밖에 없다.
당신은 정원이만 믿으세요.
아, 국정조사 한다고는 말해놨는데 진짜 곧이곧대로 하면 개털릴 것 같아서? 뭐 지금 어떻게든 구렁이 담 넘어까지 넘겨보려고 시선 돌리기 뭐 이런 거 지금 하는 중인 거예요? 어?
근데 암만 해도 안 되겠던데. 정원이요. 또 뻥친 거 걸렸대. 얼마 전에 국정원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nll 포기한 거 맞다며 막 이렇게 떡하니 자랑스럽게 내놨던 그 지도 말이에요. 증거라고 막 내놓고 그랬잖아. 그것도 조작인 거 딱 걸렸잖아. 아, 나 얘들은 진짜 노트북도 훔치다 걸려, 미행도 하다 걸려, 댓글도 달다 걸려, 조작도 하다 걸려. 그냥 뭐, 아, 무능력해. 아, 정원 오빠, 이렇게 능력도 없는데 정치에까지 개입하고 그래도 되겠어요? 주제 넘게 너무 나대고 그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평생 속이면서 살라고?
속이라는 규정 없어. 신분 노출하지 말라고만 했지. 이렇게 시선 돌리기도 암만 발버둥 쳐도 잘 안 먹히고 주말마다 촛불은 점점 늘어나고 우리 새누리당 많이 긴장하셨어요? 응?
고객님, 따, 당황하셨어요?
이제 그래서 슬슬 최후의 일격 막 쏟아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뭐 대선 결과에 불복하겠다는 거냐? 어, 무서워라. 죄 짓고도 큰 소리 뻥뻥 치고 아주 배때지가 불났구나. 대선 불복하냐고요? 어, 그걸 이제 알았어요? 응? 우리가 지금 서울광장에서 몇 주째 그 그네 여왕님 하야하라고 촛불 들고 난린데 아무리 김비서 마봉춘 내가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아우 진짜 모른 척하고 그러냐? 응? 진짜 몰라도 너무 몰라주네. 아우 뭐 다 됐고요. 정 귀가 시원찮아서 못 들으시겠다면 우리가 더 크게 말해주는 수밖에 없죠. 거대 여당과 정보기관, 수사기관에 언론까지 똘똘 뭉쳐서 탄생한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귀태 정권. 우리 정의의 촛불들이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번 주 주말 촛불 들고 꼭 만나길 기대하면서 이번 주 도도한 뒷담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